안녕하세요. 총앤탱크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지금 한 달 동안 못 찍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제가 학원이 좀 많아가지고 못했습니다. 죄송해요, 진짜. 다음부터도 잘 못 찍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게임이 아니라 계단계에서 뭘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뭐 이상한 거 해놨거든요. 0. 아, 잠깐만요. 0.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거 할 건 아니고요. 편집기를 새로 깔았는데 컵컷 여긴 없어요. 쟤는 포노스를 할 겁니다. 포노스 도와줘! 포노스 도와줘! 포노스, 포노스, 포노스! 이거 오! 아, 게임 스타트! 목소리가 많이 이상해졌습니다. 응, 영코 티켓. 응. 이거밖에 안 줘? 응, 현질 안 해. 가서 제발 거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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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신. 아, 그냥 거신 나오겠지. 도마뱀도 나왔는데. 에이. 갈고 싶습니다. 하지만 쓰겠습니다. 진짜 사람이 얻고 싶어요. 아니, 개다래. 이유. 응? NP가 아니군요. 바로 사용하고 뭐하지 사실은 안 정했어요.
콜롬비아에서 막혔거든요. 여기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 모아야 되거든요. 7개 모아야지 깰 수가 있는데, 자, 한번 봅시다. 예. 뭐냐 저거? 빨리 가자! 왜 이렇게 제가 엉망이 됐냐고요? 천왕성 깨느라고 그랬어요. 천왕성 되게 안 깨져요. 돈 번 걸로 메라란. 진화. 지금 제가 이게 컴퓨터가 아니라서 그럽니다. 예전에도 느껴보셨겠지만 게임에서는 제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손가락 다 보입니다. 그래서 화면도 짧아요. 옆에 있는 장난감 다 보이죠? 예. 상관없는 이야기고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에일리언 곰이다. 곰. 오, 얘 뭐야? 얘 강한데. 에일리언, 얘를 뭐라고 해야 되지? 에일리언 뭐 이상하게 생긴 얘가 좀 강해요, 그래도. 막 얘. 근데 자세히 보니까 약간 보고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공격 속도 되게 느리네. 야, 빨리 공격해! 순식간. 이렇게 기를 모으려면 또 몇십 초를 기다려야 합니다. 가자! 밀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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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렸어! 야! 야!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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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주 판자가 뭐게요? 아까 레전드 스토리밖에 없단 말이죠. 왜 이래 이거. TT, 메르크 다 필요 없어. 죽은 뚱땡이, 뚱땡이, 뚱땡, 땡땡이, 뚱땡, 뚱땡땡땡, 뚱땡땡땡이. 좀비인가 보네요. 해보도록 하죠. 전 이 브금이 멋있습니다. 일단 무난하게 고양. 여러분 얘 뭡니까? 야, 너 뭐하는 얘니? 뭐하는 얘니? 저기요? 이거 어디까지 다가오는 거야? 너 땅속으로 안 들어가니? 와, 뭐야 얘. 얘 뭐냐? 어? 메라란? 야, 메라란! 야, 가브리엘 나온다! 야, 얘 뭐야 이거? 여기서 막 쫄라맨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죽은 망자행진 극난도. 극난도 맞아? 극난도가 아닌 것 같은데. 99%? 내가 샀다. 이거 아빠가 하라고 했었던 것 같거든요? 예. 얘 뭐임? 못생기게 생긴 애들 뭐임 이거? 아무것도 못하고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 얘를 뭐냐? 왜 이렇게 약해? 생각보다 되게 약한데? 아마테라스 뽑아주면 끝일 것 같은데? 끝. 끝났습니다. 이 상태로 가만히 있을게요, 전.
아이쿠, 잘한다, 얘들아. 얘들아, 그렇게 하는 거란다. 응? 고방이 없으니까 안 되네. 고방 뽑아주고. 누가 4,400원짜리 고방입니다. 자, 미사일을 쏴주고요. 가만히 있겠다고 했는데 안 되네. 오, 얘 2,000밖에 안 돼? 뭐냐, 얘? 막, 뭐라고 적혀있는 거냐? 내가 아무리 히라가나 카타카나를 배웠다고 해도 이거는 모르겠어. 이속자였어? 내가 이럴 거면 걔를 가지고 왔지. 걔 누구냐? 어? 열심히 하겠다. No! 에? 미사일 쏘면. 열심히 안 해서 그런가? <laughs> 이 와중에 얜 양코 이거 뭐냐? 초상급이었어? 얘들 왜 계속 나와? 못생긴 얘들? 못나니. 아마테라스! 가자! 뭐냐? 82? 일단 제가 TT가 있거든요. EX에. 되게 약할 것처럼 생겼어요. 얘입니다. 아빠가 좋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루 18, 17렙에서 막혔네요. 이랬어? 얘 참여 좀 시켜볼까? TTCC? 어? 유저 랭크? 뭐냐?
제발 거신. 야, 거신아, 너 안 나오면 진짜, 응? 거신. 이런 거 진짜 제가 갈아버리고 싶어요. 하지만 쓰겠습니다. 예, 이것 보세요. <gasps> 그렇지! 그렇지. 자라미. 자라미. 미션. 그렇지, 그렇지. 좋았다. 그렇지! 내가 첫 30렙이다. 첫 30렙이다, 이 친구가. 울슈레. 이것 봐! 이것 보라고요! 이거. 분노해나다 내가 이거 왜 키웠냐? 키울 거면 아마테라스를 키웠지. 다 키웠구나. 제가 얘 진화시키고 싶거든요? 얘가 이래요. 얘 좋더라고요. 역시 생김새로 판단하면 안 돼. 쿠페? 쿠페빵? 이렇게 해야 되나요? 어우, 되게 힘들어. 되게 힘들어. 손, 쿠페빵. 이것만 구우고 가죠. 딴 게 맞아. 불편해요, 잡기가. 막 하고 싶다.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평화로운 지구가 있습니다. 자, 평화로운 지구를 하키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얘들아, 신나지?
얼려줍시다. 행복하지? 지구온난화 때문에 너무 차가웠지? 아니, 너무 뜨거웠지? 내가 다시 차갑게 해줄게. 내가 있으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마. 요요요요요요요요요. 난 나를 안 날아 안 날아 안 날아 안 날아. 내 파괴해도 어떻게 이렇게 파괴할까라는 생각이 들죠. 저는 원래 이렇습니다. 경고를 하고 말을 안 듣는다? 훅을 바로 때려버립니다. 때립니다. 전 그렇기 때문에 지구를 오늘 피해를 엄청나게 입었기 때문에 이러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제가 악당처럼 보이죠? 악당 아니에요. 좋았어. 이제 유럽하고 아프리카 니네 차례야. 안녕히 가. 잘 가. 잘 가거라. 내가 유럽 여행을 진짜 가보고 싶었지만 파리가 이미 불탔네. 아니, 이제 얼어 죽었지. 얼어 탔지. 얼어 불탔지. 얼어서 불탔으면 살아나지 않았을까? 이 와중에 아직도 사람 살아남아 있네. 얼음이 아닌 냄새를 맡아. 얼음의 냄새를 맡아야 돼, 주한아. 주한이 아니에요. 그냥. 아하! 아이고, 그랬어. 그랬구나. 사람 못 삽니다, 이제. 이 지구는 제가 만든 행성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만든 행성입니다. 실제로 있는 행성 아닙니다. 실제로 없는 행성입니다. 이렇게 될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뭐 업적을 또 달성했네. 오, 여기도 얼려버려야겠다. 여기 좋다.
여기에 남아있구나. 오, 뭡니까 이거? 한국에다가 쉴드 발사? 충돌 실험 없냐? 외계인 침공! 이렇게 쏴줍니다. 만들어 봅시다, 우리가. 아, 넘겨. 이거는 편집 못해요. 편집비가 없어가지고. 크기 확보, 크기 확보. 좋았어. 잠깐만요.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4 돌려요. 여기다가는 자, 인구수를 높여줍시다. 하얀색이 돼야 됩니다.
진짜 이거 내 핵 같은데, 근데 이거. 야, 이거? 근데 이것만 하고 카탄 해야 될 거예요, 아마도 저. 엄마 아빠랑 같이 하는 보드게임이 있습니다. 여긴 인구수가 별로 없습니다. 한 주황색 단계. 아, 노란색. 아, 빨간색으로 하죠. 약간 진한 빨간색. 여기만 인구수가 많습니다. 잠깐만요. 우와! 이제 끌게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일단 이것만 쓰고. 얼었다. 얼어버렸다, 지구가. 멈춰라. 늘었. 우. 와. 씨. 오, 뭡니까? 초신성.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중다.